내 이름 석자를 떠올리는데 한참이 걸렸다. 화장실에 가려고 소파에서 일어났다가 그 이유를 잊어버려 거실 한가운데 멍하니 서 있었다. 마치 누군가 내 기억을 한 조각씩 도려내는 것 같았다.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는 듯했다. 의사는 그것을 초기 치매라고 불렀다. 나, 강영애, 예순여덟 평생 깐깐하고 야무지다는 말만 들으며 살았다. 시장에서 콩나물 한 줌을 사더라도 덤터기를 쓰지 않았고 은행 이자 계산도 암산으로 척척 해내 점원들을 놀라게 했다. 꼬장꼬장한 시어머니 잔소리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 기억해 맞받아쳤다. 삼십 년 전 시장에서 스쳐본 이웃의 옷차림까지 기억하는 게 내 자랑이었다. 런 내가 치매라니 믿을 수 없었다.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다. 평생 쌓아올린 모든 기억, 내가 누구인지 증명하는 모든 것들이 사라져 간다는 두려움. 삶의 마지막 페이지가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비극적인 이야기가 될 거라는 선고와 같았다. 진료실 나올 때 다리가 후들거렸다. 아들 민수가 내 팔을 부축했지만 그 손길마저 왠지 낯설었다. 이제 얼마나 더 기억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민수는 펑펑 울었고 며느리 혜진이는 내 손을 꼭 잡았다.
어머니, 아무 걱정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어머니 곁을 지킬게요. 약도 식사도 전부 제가 챙길 테니 마음 편히 계세요.
그때 혜진이의 목소리는 천사 같았다. 따뜻하고 다정했다. 참 착한 아이였다. 시집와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속을 썩이지 않았다. 아이는 갖지 않았지만 아들 녀석과 알콩달콩 잘 살면 그걸로 되었다. 명절이면 알아서 음식을 준비하고 달에 한두 번은 꼬박꼬박 안부 전화도 하던 아이. 친딸보다도 살가운 이 며느리의 말에 무너지는 마음을 기댈 수 있었다. 혜진아, 고마워라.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말끝을 잇지 못했다. 혜진이가 내 어깨를 토닥였다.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가족이 뭐하러 있겠어요?
그래. 이 아이가 있으니 괜찮을 거야. 내가 며느리 복은 있구나. 그날 이후 혜진이는 그림자처럼 나를 챙겼다. 아침 저녁으로 약을 물과 함께 내밀었고 삼시세끼 입맛 돋우는 반찬을 만들었다. 내가 좋아하는 나물무침과 부드러운 계란찜을 정성껏 차려냈다. 하지만 증상은 의사가 말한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악화됐다. 의사는 천천히 진행될 것이라고 했는데 내 몸과 정신은 급격히 무너지고 있었다. 어느 순간 민수 얼굴이 흐릿해졌고 방금 나눈 대화도 금세 잊었다. 화장실 가는 길을 잃어버려 강 안에서 헤매기도 했다. 정신은 늘 안개 낀 듯 몽롱했고 몸은 납처럼 무거워졌다. 가끔은 숟가락을 들고도 쓰는 법이 생각나지 않았다. 심지어 혜진이 얼굴조차 헷갈렸다. 그럴 때마다 혜진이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자신을 소개했다.
어머니, 저 혜진이에요. 며느리 혜진이.
나는 두려웠다. 병이 이렇게 빨리 나를 집어삼키는지 몰랐다. 그래도 다행인 건 혜진이의 따뜻한 미소. 그건 마치 내 머릿속에 뿌연 안개를 거두는 한 줄기 햇살 같았다. 혜진아, 나 병원에 다시 가봐야겠다. 약이 독한 건지 정신이 말짱하질 않아.
어머니, 또 잊으셨어요? 며칠 전에 갔다 왔잖아요. 초기엔 다 이런 증상이 있대요. 약 잘 드시고 푹 쉬는 게 최고래요.
내가 병원을 다녀왔던가. 나는 다시 머릿속에 지우개를 탓하며 혜진이가 내민 약을 삼켰다. 며칠 뒤 민수가 거실에 작은 홈캠을 설치했다.
어머니, 이거 홈캠이에요. 회사에서도 어머니 잘 계신지 볼 수 있어요.
혜진이도 덧붙였다.
혹시 혼자 계실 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큰일이죠. 넘어지시거나 의식을 잃으시면 바로 알 수 있어요.
감시당하는 기분이었지만 반박할 힘도 기억력도 없었다. 오히려 누군가 지켜본다는 게 조금 안심됐다. 혼자 있는 내 모습이 얘가 보기에도 두려웠으니까. 어느 날 혜진이가 친정일로 외출을 했다.
어머니, 혼자 계셔도 괜찮으세요? 친정아버지가 편찮으셔서 잠깐 다녀와야 해요. 점심은 냉장고에, 약은 식탁 위에 놔뒀어요.
그녀가 나가기 전 내 손을 쓰다듬었다. 그 순간만큼은 정말 위로받는 기분이었다. 오랜만에 혼자만의 시간이었다. 깜빡하고 아침 약을 거른 탓인지 정신이 조금 맑았다. 마치 안개가 걷힌 문득 평소 내 모습이 궁금해졌다. 혹시 홈캠 영상을 보면 내 증상이 얼마나 심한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스마트 티비를 만지작거리다 홈캠 화면이 떴다. 민수가 설명했다. 녹화 영상 보기 버튼이 생각났다. 버튼을 누르니 날짜별 영상이 저장돼 있었다. 오늘 아침 영상을 재생했다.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이었다. 그런데 화면 속 혜진이의 행동이 이상했다. 앞치마 주머니에서 작은 노란 약병이 나왔다. 손놀림은 능숙했다. 수백 번은 해본 듯 자연스러웠다. 하얀 알약은 싱크대 배수구로 버리고 그 자리에 노란 알약을 채웠다. 그리고 스르륵 미소를 지었다. 순간 숨이 막혔다. 온몸이 얼어붙었다. 그 미소는 나를 향해 짓던 따뜻한 웃음이 아니었다. 차갑고 계산적이며 오싹한 웃음이었다. 며느리가, 혜진이가 내 정신을 지우고 있었다. 그동안 나의 증상이 치매가 아니라는 강한 확신이 들었다. 나는 곧장 영상을 휴대폰으로 전송했다. 손이 떨려 몇 번이나 실패했지만 결국 성공했다. 확실한 증거 없이는 섣불리 움직일 수 없었다. 며칠치 영상을 확인했다. 어제도, 그제도, 일주일 전도 약 바꿔치기는 계속됐다. 이 연극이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 분노와 배신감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그날 저녁, 혜진이가 돌아왔다.
어머니, 약 드실 시간이에요.
나는 웃으며 약을 입에 넣는 척하다가 그녀가 고개를 돌리자 뱉어 화분 속에 숨겼다. 이후 며칠 동안 완벽한 치매 연기를 이어갔다. 약을 거를수록 정신은 점점 또렷해졌다. 일주일 뒤 나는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다. 일부러 횡설수설 말했다. 민수야, 나다. 내가 더 오락가락하기 전에 유언장이라도 써야겠다. 다음 날 아들 내외와 변호사가 거실에 마주 앉았다. 혜진이 얼굴에는 알 수 없는 기대감이 번지고 있었다. 혜진아, 그동안 이 늙은 어미 돌보느라 고생이 많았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당연히 제가 해야 하는 일인걸요.
그래, 너에게 주는 내 마지막 선물이다. 나는 휴대폰을 티비와 연결했다. 곧 화면에 혜진이 약을 바꿔치기 하는 모습이 재생됐다. 처음엔 모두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나 하얀 약이 버려지고 노란 약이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자 방 안의 공기가 얼었다.
헉!
혜진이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민수는 말을 잃었다. 변호사도 경악했다. 나는 치매가 아니야. 이건 내 재산을 노린 끔찍한 범죄였지. 안 그러니? 혜진아? 거실은 얼어붙었다. 혜진이는 파랗게 질린 얼굴로 바닥에 주저앉았다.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혜진아, 정말이야?
아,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잘못했어요. 그냥 어머님이 자꾸 깜빡하시니까 약이라도 잘 챙겨드리려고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머님 여보.
횡설수설하던 혜진이는 민수에게 매달렸지만 민수는 멍하니 있었다. 나는 차갑게 말했다. 혜진아, 그동안 수고했. 착한 며느리 역할은 오늘로 끝이야. 민수는 말문을 잃었고 혜진이는 바닥에 엎드린 채 어깨만 떨었다. 넌 나를 조금씩 천천히 죽이려고 했어. 그리고 내가 치매라고 믿게 만들었지. 나는 변호사에게 고갯짓했고 변호사는 조용히 경찰에 연락했다. 잠시 후 경찰이 들이닥쳐 혜진이 손목에 수갑을 채웠다.
서혜진 씨, 살인미수 및 존속학대 혐의로 체포합니다.
그녀는 끌려가며 민수를 향해 손을 뻗었다.
여보, 나 좀 믿어줘.
하지만 민수는 고개를 숙인 채였다. 집 안이 고요해졌다. 민수가 무릎을 꿇었다.
엄마, 죄송해요. 전혀 몰랐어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왜 혜진이가?
나는 아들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이제라도 알게 되었으니 됐다. 엄마는 그보다 내가 더 걱정이야.
엄마.
법정에서 혜진은 눈물로 호소했지만 수개월 치홈캠 영상과 약물 분석 결과가 모든 변명을 무너뜨렸다. 판사는 짧게 선고했다.
피고인 서혜진을 존속상해 및 학대, 살인미수죄로 징역 칠 년형에 처한다.
그날 법정을 나서며 울지 않았다. 대신 하늘을 올려다봤다. 눈부신 푸른 하늘이 지난 세월 내 머릿속을 뒤덮었던 안개를 모조리 걷어낸 듯 맑았다. 민수는 곧 이혼했고 내게 함께 살자고 했다. 그러나 나는 고개를 저었다. 너도 이제 진짜 내 인생을 찾아. 나도 내 인생을 살 거야. 대신 일주일에 한 번 밥은 같이 먹자꾸나. 나는 집을 정리하고 조용한 동네의 작은 아파트로 옮겼다. 아침이면 서예붓을 들고 오후에는 복지관 친구들과 나들이를 다닌다. 평생 누군가의 아내이자 어머니로 살았던 내 삶. 그리고 누군가에 의해 지워질 뻔한 나의 인생 후반전이 이제 강영애라는 이름을 되찾았다. 이제 거울 속 주름진 얼굴을 보며 웃을 수 있다. 지옥의 문턱을 걸어 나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단단하고 평온한 미소다. 내일은 또 어떤 새로움이 기다릴까? 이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든다. 이 순간 나는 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다.